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또 이렇게 봐주셨잖아요. 이 소띠 분들 중에서 이제 가장 운기가 좋은 나이 딱 한 분만 또 뽑자면 을축생.
<laughs> 을축생. 어, 을축생.
어, 이분들 아홉 수잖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방금 얘기했잖아. <laughs>
<laughs> 사실 이 월요일마다 이제 띠별 운세가 항상 올라가죠.
어, 그럼요. 그럼요.
이제 사실 이번엔 두 번째 시간 이천이십삼 년 소띠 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음, 음. 어, 좋아요.
네.
소띠 좋아요. 소띠, 근데 여러분, 재미로만 보세요, 제발.
네.
이거를 뭐 죽자고 사자고 살자고 막 이렇게 달려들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어제 밤새도록 진짜 정말 기도하고 오반기도 뻗고 해갖고 내가 조금 나이대로 이렇게 운세를 조금 제가 적어 와봤어요.
네. 네. 음.
너무 많으니까 제가 이걸 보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정축생 갈게요.
음.
정축생 올해 이제 스물일곱 살인데 이분들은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거나 취업이 안 되신 분들은 이제 취업이 되고, 그리고 취업 준비를 인해서 공부를 하시면 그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뭔가 그거 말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은 직장에서 뭔가 능력이 인정을 받아서 월급이 좀 올라간다던가 인센티브가 좀 올라간다던가 해서 정축생들 올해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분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금전은 조금 손재가 발생하는 걸로 보여요.
음.
아무래도 들어오는 것만큼 나가는 게 더 많다. 올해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좀 짜증나.
음.
벌긴 버는데 나가는 게 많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 정축생 분들은 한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을축생 있는 분들은 올해 풀리는 운이에요. 어, 올해 좀 풀리고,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법적으로 조금 분쟁이 있으신 분들은 올해 뭔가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 생기고 뭔가 송사가 해결되는 걸로 보여요.
음. 네.
서른아홉 살에도 법적 문제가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현재 만약에 그 소송을 진행 중이면 그거에 조금 풀리고 그럴 일이 생기고, 만약에 나는 법적으로 그럴 일이 없다 그러면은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참고하시고, 그리고 을축생이신 분들이 이제 문서가 묶이거나 이런 문서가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좀 풀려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나쁘지가 않아, 을축생들이.
음. 네.
금전도 풀리고 애정적으로도 좋아요, 여러분.
네.
어, 그래서 을축생인 분들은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계축생이신 분들은 이분들은 조금 인간한테 좀 상처받을 일이 있으세요.
음.
그래서 잘해주고도 빰 맞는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는 구설, 시비, 망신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손재도 있어. 돈 나가는 수도 있고 간재수도 좀 보이고.
음.
그러니까는 계축생들은 그냥 하는 일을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벌리지 말고 그냥 인간관계를 조금 덜 참견을 하거나 <laughs> 오지랖을 덜 떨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뭔가 인간적으로 상처받을 일이 분명히 있어요.
음. 음.
계축생분들은. 그거 조금 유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 신축생. 아, 신축생도 눈물 납니다, 이분들.
이유가 뭘까요?
아니, 이분들 다사다난해. 이분들 삶 자체가 좀 다사다난한 것 같아.
어, 음,
특히 남자분도 그렇고 이건 여자분들도 좀 그래.
네.
아무래도 이제 나이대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살아온 세월이 있으니까 풍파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신축생인 분들은 사기 조심하셔야 돼요.
사기.
어, 사기 조심하시고 절대 경거망동하시면 안 돼요.
어, 음,
그래서 사기 조심하면 뭐야? 인간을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어디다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그리고 말 조심을 좀 하셔야 돼요. 음, 상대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면 그게 나한테 다시 되돌아온다 그러세요. 그러니까는 말 조심하시고 인간 조심하시고 사기 조심하시고, 그쵸?
음, 음,
그리고 이제 요 정도 나이 되면 자식, 남편 뭐 이런 걸 좀 걱정할 거리가 좀 많이 있는 이제 나이대거든요.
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 가족으로 인해서, 자식으로 인해서 돈이 나갈 수가 있는 수준이다. 막말로 자식이 장가나 뭐 시집을 간다면 그 돈이 나가는 거잖아, 그것도.
음,
그치? 그래서 뭔가 돈이 가족적으로 돈이 나갈 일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신축생이신 분들은 올해 어찌됐든 사람 조심하세요.
음, 네.
똑같아요, 앞전이랑. 근데 진짜 사기 조심하셔야 돼.
음.
이제 뭔가 금전적으로 크게 손해볼 일이 있어. 속아서, 속아서.
사기라는 게 약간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어, 그걸 보이스피싱일 수도 있지.
음,
그쵸? 근데 이거 뭔가, 뭔가 정년퇴직을 하고 그럴 나이도 돼. 어떻게 보면.
네.
그쵸? 근데 요즘에 뭐 정년퇴직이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있잖아요, 아직까지.
음,
그래서 괜히 그 목돈, 퇴직금으로 괜히 엄한데 돈 투자하셔갖고 사기 당하지 마시고, 음, 조금 올해는 좀 자제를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또 이렇게 봐주셨잖아요. 이 소띠 분들 중에서 이제 가장 운기가 좋은 나이 딱 한 분만 또 뽑자면 을축생.
<laughs> 을축생. 어, 을축생.
어, 이분들 아홉 수잖아요.
좋아요. 음, 우리가 아홉수라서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아까 방금 전에 우리 같은 반 친구들, 을축생들 다 아홉수예요.
네. 네.
그럼 다 아홉수라고 친구끼리 다 힘듭니까?
음, 네.
아니잖아요. 자, 을축생 아홉수여도 그걸 타는 사주가 있고 안 타는 사주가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을축생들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그냥 참고만 하시고 재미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